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아멘. 예, 이 자리에 이제 서본 경험이 여러 번 되지만 항상 긴장되고, 예, 부담되는 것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아는 것도 부족하지만 말씀을 나누는 저 또한 어, 인간적으로 많이 부족하고 또 준비한 말씀처럼 살지 못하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또 이 자리의 시간들을 통해서 교역자들을 이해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교역자 주일을 맞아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또 다른 설교자들의 생각을 듣고 성경 속에서 스승, 교사에 관한 말씀들을 찾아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제가 평안교회에 처음 온 것은 스물여섯 청년의 때였습니다. 어, 성경 말씀도 목사님 설교도 교회 문화나 사용하는 언어도 굉장히 낯설었습니다. 어, 매주 저, 토요일 저녁에 청년들 모임하면서 창세기부터 말씀 읽고 목사님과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어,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서 성가대도 했습니다. 또 목사님으로부터 새신자 교육도 받고 제자 훈련도 받았습니다. 그렇게 교회 생활을 하다가 기억이 확실하지 않지만 얼마 되지 않았는데 목사님이 중고등부 교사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봉사는 얼마든지 할 수 있겠는데 어, 중고등부 교사는 제가 아는 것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성경도 어, 청년의 수련회 때 삼 주간 일독해 본 저로서는 너무나, 어, 일독해 본 게 전부인 저로서는 너무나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때 맡겨진 아이들이 요한이가 중학교 딱 올라갔을 그 정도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요한이한테 물어보진 않았지만 저보다 말씀을 더 많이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네, 그래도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제가 많이 배우고 공부하며 어, 믿음이 성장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학교에서 아이들 가리키고 있지만 어, 진정한 공부, 배움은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 볼 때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어, 성경은 특정한 사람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전자와 다르게 성경이 우리에게 찾아오지는 않겠지요. 그래서 누군가 전하는 자나 가르치는 자가 없다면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먼저 성경에 나오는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님의 가르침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어, 첫째, 하나님의 가르치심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도 피조물인 인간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어느 누구보다도 세상을 잘 아시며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잘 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사람을 완벽하게 가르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와 지식 또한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일부를 얻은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만물에 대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약의 역사에서도 하나님이 모세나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가르치셨습니다. 이사야 이 장 삼 절 말씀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도 말씀에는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한다는 뜻과 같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경청할 때, 경청할 때 진정한 배움에 이르게 됩니다. 두 번째, 성령님의 가르치심입니다. 성령을 통해 가르치시는데 성령님의 오심은 우리, 우리, 우리는 성령님의 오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의 공로를 알며 하나님의 자녀됨을 압니다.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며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통달하시, 통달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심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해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어, 세 번째로는 예수님의 가르치심입니다. 예수님은 참 교사십니다. 예수님은 자체로 복음이시지요. 어, 삶과 언어, 행위 모든 것이 가르침 그 자체이십니다. 주님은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셨습니다. 어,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던 그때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찾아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회당에서, 산에서, 동네에서, 또는 성전에서, 바닷가에서, 배에서, 길거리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촌에서도 가르치셨고 이방으로 가셔도, 가셔서도 말씀을 전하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몸소 가르침의 사역을 보게 하시고 제자 삼아 훈련시키셨던 예수님의 가르치심이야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가르침의 본질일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사역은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한 가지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먼저 어, 설교나 강론으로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어, 부활 후에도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누가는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밝힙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항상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삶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즉 본을 보이셨습니다. 신약을 읽을 때 친히라는 단어, 친히라는 단어를 주의하여 보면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말로만 가르치심이 아닌 삶으로 보이셨음을 알아, 알게 됩니다. 어, 누가복음 사 장 십오 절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 받으시더라. 어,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그가 고난받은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은 친히 말씀하시고 친히 행하시고 친히 기도하심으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진정한 스승이요 참된 가르침은 삶을 통한 가르침이실, 가르침일 것입니다. 어, 삼위일체 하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배웠다면 이제는 가르침을 받은 저희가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침에 대하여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한번 질문해 보았습니다. 누가 가르쳐야 할까? 어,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 왜 가르쳐야 할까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첫 번째로 어, 누가 가르쳐야 할까요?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가르치는 직분은 족장, 제사장, 선지자, 사도, 또 현대시대에는 목회자, 선교자, 선교사, 셀리더, 교사 등 직분에 따른 명칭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 누가 가르쳐야 할까요? 스승이 누구인가가 중요할까요?
어, 내 자신을 말씀 앞에 비춰보면 얼마나 부족하고, 어, 부족한지 모릅니다. 이런 내가 누구를 가르치는 자격이 되는가 하는, 어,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누구를 가르친다는 것이 얼마나 부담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어, 또한 세상의 지식은 스승이 누구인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청출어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자가 스승보다 낫다는 말이지요. 스승이 가지고 있는 학문과 지혜를 뛰어넘는 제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스승의 실력이 뛰어날수록 제자 또한 훌륭한 실력을 갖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하고 가르쳐야 하는 것은, 것은 세상의 경험과 지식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대상자가 있어서 훌륭한 스승이 가르침이 있다고 더 믿음이 좋아지고 구원의 확신도 더 확실해지고 신앙생활도 더 잘하게 될까요? 어, 그것의 답은 의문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르친다는 표현보다는 저는 전달하는, 전달한다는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감찰하니 지으신 것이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어, 우-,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역사하십니다. 성경은 구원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르쳐서 이해시키는 것이 아니라 증거된, 증거된 말씀 자체가 생명력 있게 운동하여 스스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누가 전하는가는 중요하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얻은 사람이라면 전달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 계신 성도님들도 이미 셀리더로, 교사로, 또 부모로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어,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가르쳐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어, 성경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둔 곳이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당신의 자신의 말씀을 담아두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고 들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모든 가르침의 전제이며 내용입니다. 성경 자체를 읽고 배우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성경 안에서 율례와 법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셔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 부부 관계, 이웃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마땅한 도리를 가르쳐야 합니다. 여호와의 도를 가르쳐야 하고 기도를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복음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가르쳐야 할까요? 가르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염두에 두어야 할 가르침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마땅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 절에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삶의 인도자며 지도와 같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생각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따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둘째, 허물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욥기 육 장 이십사 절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의 가장 중요한 본질 중에 하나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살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는, 율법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죄성을 가진 우리는 완전하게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하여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셋째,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얻-, 구원을 얻기 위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입니다. 율법은 단순한 행위에 대한 지침이나 법이 아니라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기록, 성경의 기록의 목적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요한은 성경의 기록 목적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에서 삼십일 절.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니라. 아멘. 어, 예수 그리스도의 값없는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네 번째로 성도를 온전케 하여 교회를 세우기, 세우기 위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에서 십이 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을 복음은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하는 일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중요한 이유, 이유 중 하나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성도는 교회입니다. 교회를 세운다는 말은, 말은 성도를 세운다는 말과 같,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중복음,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을 알고 계시지요. 누구든지 예수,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구주로 영접하면 한순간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가 중생하였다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다시 태어났다면 그리스도인다운 성품과 행함을 통하여 성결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하여 끊임없는 말씀의 배움과 가르침이라는 훈련의 과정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고 세상으로 나가서 자신의 성결을 확증하는 행함을 반드시 보이기 위해 노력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또 다른 사람을 가르쳐야 할 교사의 사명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음, 누구를 가르쳐야 한다는 교사로서의 부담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부담감으로 내 자신을 말씀 앞에 성찰시키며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격이 되어서 지금 나는 부족하니까 좀 더 나중에 나 같은 사람이 누굴 가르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어, 이, 이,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들 저를 따라오면 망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어, 그 말씀을 묵상해 보면 사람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전하는 가르침이 나를 본받아 살아가라는 가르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확신과 십자가 사랑을 전하고 성경에 쓰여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가르치는 자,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처음에 말했듯이 성도님들 또한 이미 부모로서, 셀리더로서, 교사로서 또 다른 섬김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실 것입니다.
가르친다는 것은 배운다는 것과 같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들으시고 배우시고 듣고 배운 것을 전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경험, 생각, 세상에서 말하는 잘 되는 지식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가르침의 목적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마땅한 일이기에 가르쳐야 합니다. 여기서 가르친다는 건 배워야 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마땅한 일이기에 가르치고 배워야 합니다. 자신의 허물을 깨닫기 위해 가르치고 배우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가르치고 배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어, 마지막으로 교역자 주일이기 때문에 가르치는 자를 존중히 여기라는 말씀을 찾아봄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성경은 스승과 교사를 존중히 여기라고 가르치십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것은 곧 생명을 나누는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르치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들보다 존경하고 존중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 말씀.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교역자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먼저 저희에게 가르쳐주신 말씀들을 기억하며 그 구원의 은혜와 은혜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는 저희가 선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포하고 전하는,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평안교회를 섬기시는 모든 목회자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길 잃은 양 같은 저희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제주도에서 보내는 시간 동안 평안한 안식과 충분한 쉼을 누리게 하셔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